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펜앤마이크 이채정 기자입니다. 앞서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음주운전 전과로 인해 비판을 받았습니다. 또한 과거 아이를 제대로 알려면 같이 목욕하고 몰래 자취방에서 술도 먹어봐야 한다고 발언했던 내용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심지어 학생의 뺨을 때렸다고 본인 스스로 발언을 해서 논란은 더욱 가중됐습니다. 어떻게 학생의 뺨을 때린 자가 교육부 장관이 될 수 있냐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오늘 청문회장에서는 주적이 누구냐는 야당 의원들의 질의에 부처마다 다르다고 발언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최교진 후보자의 답변에 어이없어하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각종 논란으로 인해 정치권뿐 아니라 각계각층에서는 최교진 후보자의 사퇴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 이채정 기자였습니다.
서지영 의원입니다. 후보자님, 후보자님 전과 몇 범입니까? 시간 갑니다. 빨리 얘기하십시오.
세 번.
네, 전과 삼 범이죠.
네.
피피티 하나 띄워주십시오. 이재명 정부는 전자정부가 아니라 전과정부입니다. 대통령을 포함하여 현재 각료 내각에 총 대통령을 포함하여 일곱 명이 이미 전과자입니다. 그런데 top seven이죠. 후보자까지 임명이 되시면 이제 top eight가 됩니다. 전과자 내각이죠. 전과자 정부입니다. 후보자까지 임명이 되시면 국무위원 전체의 전과가 총 이십이 범이 됩니다. 그래도 후보자가 빠지면은 이십 범은 안 되겠죠. 십구 범이 되는 거죠. 후보자님, 다음 피피티 주세요. 다음 피피티. 그 중에 음주운전 전과자들이 네 명이 있습니다. 대통령, 교육부 장관 후보, 김영훈 노동부 장관, 윤호중 행안부 장관. 아까 말씀하실 때 미래 세대를 위해서 교육해왔다고 얘기하셨는데 이거 교육적입니까? 후보자님, 우리 아이들에게 얘기해 주십시오.
네.
이 내각 전과자 여덟 명 교육적입니까?
실제로 전과라고 하는 것이 파렴치범이거나 이런 것이 아니었고요.
음주운전이 파렴치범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나머지 그러니까 전, 그 음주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잠재적 살인의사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실질적으로 어, 이천삼 년 처음에
교육적이냐고 물었습니다. 후보자님, 교육적입니까? 이 전과자들 여덟 명?
다른 분에 대해서, 다른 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 곤란하고요.
아이들과 학부모님 앞에 얘기하십시오.
제 자신이 이천삼 년 음, 교사는 아니었습니다만 어쨌든 음주운전을 한 사실은 분명히 잘못됐고 저는 제 생애에서 가장 후회하는 일이 바로 이천삼 년 음주운전한 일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후보자님 됐습니다. 저는 교육부 장관 후보가 이렇게 전과 사범인 거 제가 들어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음주운전 전과를 벌금 이백만 원을 받으셨는데 교육부 장관 후보로 수락하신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이번 정부의 인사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스럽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제발 전과자 탑세븐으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후보자께서 거취를 잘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간, 국가 정체성이 너무나 의심스럽습니다. 후보자는 본인 페이스북에 그렇게 얘기하셨죠. 북한에 처음 갔을 때 엎드려 땅에 입맞춤하고 싶을 정도로 감격했다. 그리고 북한이 고난의 행군으로 이겨내고 자신감을 갖게 된 것이 좋아 보였다. 고난의 행군이 뭡니까? 후보자님? 대답 못하십니까?
북한이 매우 힘든 상황에서 어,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뭐 그 북한 인민들이 같이 함께 극복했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당시에 이, 이거를 하신 게 고난의 행군으로 이겨냈다고 얘기하신 게 이천일 년이고요. 이천 년에 북한의 불법 대북 송금 사태가 사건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금액이 북한으로 돈이 흘러 들어갔죠. 고난의 행군을 무엇으로 이겨낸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고난의 행군은 사실상 김일성주의를 얘기합니다. 김일성이 항일 투쟁을 미화하면서 고난의 행군이라고 했고 그것을 북한 사회가 어려울 때마다 고난의 행군으로 이겨내자라고 얘기했던 북한 체제의 슬로건입니다. 이것을 미화하고 찬양하고 두둔하고 거기에 감격하고 저는 후보자가 대한민국의 사회부총리가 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대한민국 국민, 대한민국 학생들에게 너무나 반교육적인 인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 페이지 주실까요? 후보자는 아까 다른 사람의 페이스북을 인용할 때 토론해볼 가치가 있어서 인용했다고 했습니다. 자, 보시죠. 후보자가 인용한 것들. 핵무기 개발에 대해서 미사일을 쏘려고 하면 북한에 쌀과 약을 갖다 바치고 꽃받침 만들고 두 팔 벌려 심장을 내밀어 쏘지 마세요라고 하자는 겁니까? 후보자는 이게 토론해볼 가치가 있어서 후보자 후배의 글을, 본인이 후배의 글을 일부러 올립니다 했습니다. 이건 보라는 거죠. 뭡니까 이거? 북한에 무조건 갖다가 북한이 무기 개발하면 무조건 갖다 바쳐서 달래자는 겁니까? 이걸 토론해보자는 겁니까? 앞으로 이거 토론할 겁니까? 장관 되면?
아닙니다. 저기
저는 후보자는 전형적인 친북 좌파 인사의 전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교육을 맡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이런 분이 교육감이 세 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신을 완전히 숨기고 감춘 것 같습니다. 후보자의 홍보를 보면 그래요. 그건 나중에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자, 후보자는 북한을 열일곱 번 신청해서 열세 번 다녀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아까 확인되지 않은 게 있었기 때문에 후보자의 방북 획수는 알 수가 없고 무엇을 숨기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한국토지공사 감사 재직 중에 이것도 낙하산 감사였죠. 아무런 전문성도 없는데 토지공사 감사 낙하산 됐었죠. 감사 재직 중에 방북을 여덟 번이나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게 심지어 북한 일 차 핵실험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시월 구일 날 핵실험을 했는데 시월 십이일 날 또 북한에 갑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공공기관 감사가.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천팔 년 유월 십사일 날 금강산 다녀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유명한 우리 국민인 박왕자 씨 금강산 관광객 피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불과 몇 달 못 가서 또 북한 갑니다. 박왕자 씨 피살 사건에 대해서 북한군이 죽인 천인 공갈 피살 사건에 대해서 자국민이 사망 사건에 대해서 본인 분노한 적 있습니까? 그런 에스엔에스 쓴 적 있습니까? 어떻게 자국민이 죽었는데 공공기관 감사까지 한 사람이 또다시 북한에 갑니까? 북한의 브이아이피입니까?
그 말씀하신 것 가운데 음, 처음에 평양에 갔을 때 감독을 네,
후보님, 후보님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후보님 답변 별로 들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후보님께서 심지어 연차 빼고도 어디 간 적 없다고 했는데 연차도 안 내고 북한 방문이 다섯 번입니다. 북한으로 출근한 겁니까?
제가 그때 당시 일이 그 남쪽에서 <clears throat> 민간인의 교류를 위한 민족화해협력 범국민협의회, 남쪽에서부터 남남 대화를 위한 단체였고요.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단체에 제가 그 실무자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후보자께서 그 단체에 관련돼서 어? 친북 활동을 하시던지 아니면 공공기관 감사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죠. 토지공사에서 오억대의 급여받고 북한에는 그렇게 십수회를 들락날락거리고 자국민이 죽어도 북한에 가고,
그 방, 전체 방문한 것이, 방북한 것이 열여섯 차례는 맞습니다만, 그 중에서 토지공사 감사 시절에 갔던 것은 답변을 좀 들어보시죠.
네, 핵실험이 일어나도 북한에 갔고 자국민이 죽어도 북한에 갔지 않습니까?
발언 시간 다 됐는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하여튼 저, 저 답변하실 거 있으면 답변을 좀 하세요.
이상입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조금 그 오해가 있을 수 있어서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간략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 처음에 음, 방북을 했을 때 감, 느꼈던 느낌을 그때 당시가 아니라 한참 지난 뒤에 표현했을 때 제가 그 방문객이 됐다 한 것은 실제로 절대 갈 수 없는 나라인 줄 알았는데, 에, 김포공항에서 출발해서 한 시간 만에 도착했을 때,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게 우리랑 같은 말을 쓰고 있는, 언젠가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우리 민족을 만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그런 감흥을 얘기했었고요.
네.
그리고 음, 여러 차례 갔던 것 가운데에서 그, 그것은 전부 다 민화협의 공적인 업무 수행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당연히 통일부에 신고하고 이렇게 이루어졌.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